도형의 대칭 이동에 대해서 설명합시다. 자, 평행이동을 지난 시간에 배웠고 오늘은 도형의 대칭 이동을 할 건데, 자, 대칭이라면 여기 대칭의 칭자는 이제 거울 칭자이고, 우리가 여기가 지금 거울이야. 그러면 여기다가 놨어. 그러면 대칭시켜. 그러면 반대편에 가서 여기 가서 똑같이 얘랑 똑같은 거리에 있는 요만큼의 간격을 지켜서 여기다 갖다 찍어. 이런 의미가 대칭입니다. 데칼코마니를 생각해주면 되고, 이 거울과 같은 이 자리를 우리는 여기를 X축으로 볼 수도 있고 또는 Y축으로 볼 수도 있고 또는 자, 직선이 아니고 점으로 해석해서 원점에 어떤 점에 의해서 대칭시키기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러면 X축 대칭을 시켜봅시다. 먼저 X축을 자, 생각하고 X축 자, 위에 자, 여기다가 점 하나를 찍자. 좌표가 2,5라 합시다. 이 X축에 2,5에 대한 X축 대칭. 자, 이 자리는 자, 2,5에서 X축을 기준으로 똑같은 길이만큼 내려서 자, 수직으로 내려서 여기, 요 자리. 그럼 얘는 뭐라 할 거야? X값은 그대로 있고 Y값이 위에서 아래로 바뀌었으니까 2,-5가 됩니다. 자, 따라서 자, X축 대칭했어. 그러면 지금 누가 바뀌었냐면 Y좌표가 바뀌었네. 한 번만 더 연습합시다. 자, 확인해보자. 자, 이번에는 자, 여기 있는 좌표 뭐 4, 마이너스 1이 있다 치자. 여기서 X축 대칭해라. 그러면 자, 위로 수선으로 올리고 자, 여기 길이가 똑같으면 돼. 그럼 이 길이가 똑같다는 건 X값은 변하지 않았고 Y값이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로 가. 아, 따라서 X축 대칭은 좌표가 x, y가 있었다면 x, 마이너스 y가 되겠네. 자, 이게 X축 대칭 이동입니다. 그러면 X축 대칭 이동을 마치고 이번에는 Y축 대칭 이동으로 가봅시다. 자, Y축 대칭 이동은 그러면 한 과정을 X축 대신 Y축으로 대칭 이동시키면 되고, 자, 이제부터는 어렵지 않은 거. 대칭 이동은 어렵지 않아. 자, 좌표가 뭐 2,5가 있어. 여기서 대칭 이동 시키세요. 그러면 자, 여기서 똑같이 야, 이 길이만큼 가면 되겠네. 따라서 요 길이는 X좌표의 절대값을 읽어줄 거고 똑같이 이만큼 올 거고, 여기 좌표가 왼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2, Y값은 높이가 똑같으니까 5. 그러면 Y축 대칭에서 뭘로 바뀌었냐면 2,5에서 마이너스 2,5로 바뀌었습니다. 아, 이 자리 그러면 이제 아마 X축 대칭 이동을 이해했으면 Y축 대칭 이동은 아, 얘가 여기선 이렇게 갔겠구나. 좌표가 왼쪽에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5,1이었다면 오른쪽으로 가면 좌표가 5,1이겠네. 아, 그러면 요 길이가 요 길이랑 똑같겠네. 아하, X만 바뀌었구나. 따라서 자, Y축 대칭 이동의 특징은 X, Y가 있다면 Y는 그대로 있고 반대로 X만 바뀌어. 자, Y축 대칭 이동엔 X좌표만 바뀐다. 여기까지. 자, Y축 대칭 이동에 대해서 배웠어. 자, 그럼 이번에는 X축 대칭과 Y축 대칭을 합쳐놓은 걸 합시다. 자, 세 번째. 그럼 이번에는 자, 원점 대칭을 해보자. 원점 대칭은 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거라서 자, 좌표 평면에 자, 나한테 지금 이 자리에 좌표가 있어. 자, 여기 좌표가, 요 자리 좌표가 1,3이라 하자. 그러면 이 좌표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 그럼 얘가 뭐가 되겠니? 그럼 여기 좌표가 그러면 완전 다 바뀌었잖아, 지금. 여기서 자, 여기서 요만큼 길이는 요 길이는 요 길이까지 똑같은 자리고, 그 다음에 반대로 요 길이는 여기랑 길이가 똑같은 자리니까 아, 그러면 좌표가 완전히 뒤집어졌겠구나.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 됐겠구나. 원점 대칭 어렵지 않지? 그러면 똑같이 자, 이번에는 자, 나한테 좌표가 지금 2, 4분면의 좌표가 마이너스 2,2가 있다 치자. 그러면 여기서 원점 대칭 이동을 시키면 자, 원점 대칭 이동을 시키면 좌표가 x값은 부호 반대, y값도 부호 반대. 이게 원점 대칭 이동이고, 자, 점에 대해서 한꺼번에 훅 가도 되고 원점 대칭 이동은 먼저 x축 대칭 이동시키고 그 다음 y축 대칭 이동시켜도 같은 결과야. 또는 y축 대칭 이동시키고 y축 대칭 이동시키고 그 다음 x축 대칭 이동시켜도 같은 결과야. 이렇게 한꺼번에 세트로 시킨다면 얘는 원점 대칭 이동과 결과가 같습니다. 같은 말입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을 했어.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을 했어. 그럼 이제 도형에 대한 대칭 이동 너무 궁금하지? 도형에 대한 대칭 이동은 자, 왼쪽에 있는 얘네들은 우리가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을 했습니다. 점에 대한 대칭 이동. 그러면 평행이동은 점과 도형이 좀 다르게 움직였는데, 자, 이번엔 도형에 대한 대칭 이동을 할 때는 도형 대칭은 똑같아. 점이랑 똑같이. 자, 봅시다. 나한테 자, 도형이 이렇게 생긴 도형이 있어. 이 도형을 f의 x, y는 0이라 합시다. 그럼 이 도형을 x축으로 대칭 이동시켜봐. 그러면 x축으로 내리란 얘기니까 똑같이 이렇게. 자, 반대로 대칭시키고 반대로 대칭시키고. 그럼 얘는 뭐가 될 거야? 그러면 아, 얘는 x값은 그대로 있는데 y좌표만 바뀌었어. y좌표만 뭘로 바뀌었어? y좌표만 마이너스 y로 좌표가 바뀌었어. 이렇게. 그러면 자, 요것만 바뀌어. 똑같네. 그러면 점이랑. 자, 이렇게 해서 도형에 대한 대칭 이동은 그냥 점의 대칭 이동이랑 똑같아. 그래서 한 가지 버전으로만 알고 있으면 돼. 자, 여기까지. 자, 정리해놓고 문제로 가서 봅시다. 점대칭에 대해서 설명했고 그 다음에 도형의 대칭 이동이 똑같다는 거, 자, 그냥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봅시다. 자, 예제 문제에서 x축, y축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 해보면, 자, 먼저 x 더하기 3y 더하기 4는 0을 그려놓을게. 자, y절편은 자, x값이 0이니까 y절편은 마이너스 3분의 4, x절편은 마이너스 4. 이렇게 지나가는 나한테 이렇게 생긴 직선이 있어. 자, 나한테 이렇게 생긴 직선이 있어. 여기까지. 좌표가 이 자리가 마이너스 4, 여기가 마이너스 3분의 4. 자, 이렇게. 그러면 얘를 x축 대칭 이동시켜. 그럼 보다시피 x축으로 접어서 올렸으니까 요 자리는 그대로 있을 거고 이렇게 가겠네. 아, 그럼 여기 좌표가 3분의 4가 되겠네. 그럼 얘가 뭐가 되겠니? 이거야. 자, 그러면 봅시다. 자, 내가 얘를 잠깐만 실제로 한번 구해볼게. x절편이 마이너스 4,0이고 y절편이 0,3분의 4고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냐면 기울기가 x 증가량 4칸, y 증가량 위로 3분의 4. 그러면 자, 식이 가까운 건 분모에, 자, 가까운 건 분모에, 먼 거는 분자에. 자, 따라서 기울기가 3분의 1, 그럼 y절편 3분의 4. 자, 그럼 식이 뭐가 되냐면 y는 3분의 1x 더하기 3분의 4. 여기다 양변을 3 곱해주면 3y는 x 더하기 4. 따라서 다시 식 정리하면 x-3y 더하기 4는 0. 자, 그럼 결론이 뭐냐면 지금 나한테 주어졌던 원래 식이 x 더하기 3y 더하기 4는 0이었고 x축 대칭 이동해서 생으로 구해봤는데 그게 x 빼기 3y 더하기 4는 0이더라. 그럼 결국은 아, 얜 점대칭하고 똑같구나. 자, y축 대칭 이동일 땐 자, y축 대칭, 아 미안, x축 대칭 이동일 땐, x축 대칭 이동일 땐 y 대신에 누굴 대입해라? 마이너스 y를 대입해라. 자, 도형에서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점대칭처럼 똑같이 하면 되겠구나. 이 패턴 그대로 이번엔 y축 대칭 이동시키세요. 그러면 자, y축 대칭 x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입해서 마이너스 x 더하기 3y 더하기 4는 0이야. 이렇게. 그 다음 원점 대칭 이동시키세요. 그러면 둘 다 부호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y 더하기 4는 0. 이 식 다시 정리하면 x 더하기 3y 빼기 4는 0이 되겠네. 여기까지. 그 다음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을 잠깐 봅시다. 자, 요거 직선 y는 x에 대한 대칭. 자, 설명해 봅시다. 좀 전에 아까 그림 그려놓은 거에서 자, 우리가 잠깐 자, 얘가 마이너스 4였고 얘가 마이너스 3분의 4였어. 그래서 내가 직선의 식을 이렇게 그렸다 치자. 자, 너가 식이 x 더하기 3y 더하기 4는 0인데 이 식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켜. y는 x가 요즘 요거라 치자. 여기 y는 x야. 이거에 대칭 이동시켜. 그러면 자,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이 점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어. 여기가 지금 좌표가 0, 마이너스 3분의 4였는데 얘가 좌표가 자, 자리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3분의 4, 0이 되는 거야. 그럼 이번에는 요 자리는 마이너스 4, 0이었는데 좌표가 바뀌어서 0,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직선의 식이 뭐가 되냐면 이렇게 둘이 연결해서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됐나? 자, 그러면 자, 이제 보입니까? 지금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자, 요 직선과 이 직선은 자, 두 개의 직선은 y는 x에 대해서 서로 대칭입니다. 자, 잠깐만 다시 보여줄게. y는 x야. y는 x고 자, 원래 직선의 식이 이렇게 생겼어. 그런데 나중에 그린 직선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더라. 이렇게 서로 대칭이더라. 자, 그러면 이 식이 뭐가 되냐면 이 식은 x하고 y를 서로 자리를 바꿔주면 돼. y 대신에 x를 대입하고 x 대신에 y를 대입하세요. 이거야. 자, 그러면 식이 y 더하기 3x 더하기 4는 0이 되고 자, 식을 정리하면 뭐 이거 아니면 요거까지. 자, 우리는 자, 점대칭하고 도형의 대칭 이동까지 수업을 했습니다.